흥이 난다 흥이나 흥미로운 미국 소식 5가지를 전해드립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1. 트럼프 대통령 취임 100일 맞아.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 100일을 맞았습니다. 그는 중국과의 무역전쟁을 통해 미국 경제를 보호하겠다는 입장을 재확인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소비자 물가 상승과 기업 활동 위축 가능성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2. 미국 마이너스 중국 관세 협상 진행 중. 미국과 중국이 관세 문제 협상을 진행 중입니다. 미국은 중국산 전자제품에 20% 관세를 유지하고 있고 중국은 미국산 농산물에 15% 관세를 부과하며 맞대응하고 있습니다. 협상 결과가 세계 시장에 미칠 영향이 주목됩니다. 3. 이번 주 주요 기업 실적 발표. 애플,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등 빅테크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특히 애플은 중국 시장 매출 감소 우려로 변동성이 클 것으로 보입니다. 투자자들은 실적에 따라 시장 방향을 가늠하려 하고 있습니다. 4. 미국 경제지표 발표 예정. 이번 주 1분기 GDP 성장률, 고용보고서, PCE 물가지수 등 주요 지표가 발표됩니다. 연준의 금리 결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어 시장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5. 미국 마이너스 한국 관세 협상 진전. 한국의 최상목 부총리가 미국과의 관세 협상이 진전됐다고 밝혔습니다. 양국은 무역 갈등 완화를 위해 협력하고 있으며 한국 경제에 긍정적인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의 미국 정치 경제 핵심 소식 정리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